나이가! 아, 조용히. 야야, 애들 소리 들린다. 애들 소리 들린다.
하나, 둘, 셋, 넷. 나이가 깡패다! 나이가 깡패다.
뭐 이자.
아, 완전 지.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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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커피 먹고 있다. 신지.
미스터트롯 유소년부 나와주세요.
몇 살인가?
네, 미스터 트롯에는 고등부 대신에 유소년부가 생겼습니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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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야.
아, 남학생들이기 때문에 중고등학생들이 변성기 중이거든요. 그래서 변성기 전이거나 변성기가 잘 지나간 10대들이 모인 그룹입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너무 귀여워.
야, 센터 제대로다, 센터가.
잠깐만. 애기. 까꿍.
오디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기들이 긴장했어.
너무 귀여워, 가운데. 아, 너무 귀엽다.
긴장했어, 쟤 좀 봐. MC만 보고 있어. 아, 너무 귀여워.
자, 많이 떨리신가요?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네.
지금 너무 떠는 거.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나이가!
애기는 너무 깡패다 그러면. 깡패 대마왕이다.
가장 먼저 경연할 분은 홍잠언 군 나와주세요.
노래 오늘 잘할 수 있어요?
네.
한번 화이팅 넘치게 해주세요.
네.
예, 좋습니다.
자, 0학년 9반의 홍잠언 군.
화이팅 잠언!
남자 중에 남자야.
남자 중에 남자.
정말 눈빛이 힘이 생기네.
확 바뀌었어.
너무 귀여워. 우리 아들 보고 싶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네. 들어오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묻지를 마라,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을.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갑자기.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고향이란다. 고향이란다.
예! 올하트 들어왔습니다. 올하트. 예! 올하트 들어왔습니다. 올하트. 홍잠언 군 13개 하트 올하트가 들어왔습니다.
올하트 역시 올하트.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참아라! 참아라!
올하트 들어왔습니다. 올하트. 홍잠언 군 13개 하트 올하트가 들어왔습니다. 홍잠언 본선 진출입니다.
아니 몇 번을 돌린 거예요? 이거 뭐예요? 자, 바다가 고향이란다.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까요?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까요?
바다가 바다가 고향이.
아, 네네. 자, 여기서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됐어! 됐어!
우와, 어디 저런.
뭐야, 너무 잘해.
음정이 너무 정확한 거 아니야?
음정이 너무 좋아.
9살임을 감안하지 않고서라도 충분히
감안하지 않고 저희가 막내여서 점수를 준 건 아니에요.
네, 충분히 하트를 받을 만한 실력이다.
네.
그냥 능력이 있는 정도가 아니고요. 일단 천재라는 말을 전 하고 싶고.
와, 좀 놀라셨죠?
네, 좀 많이 놀랐어요. 그 9살 나이를 정말 배제하고도 좋은 가수가 되기 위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잖아요. 뭐 목소리, 음정, 박자, 컨트롤, 끼, 눈빛, 제스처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도 부족함 없이 완벽한, 이 친구가 만약에 10년 뒤에 어떤 가수가 돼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너무 놀라웠습니다.
잠언이 언제부터 부른 거예요, 트로트?
6살 때부터 불렀어요.
6살.
음원이 있어요, 잠언이 거?
네.
제목이 뭐예요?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아유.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남자야, 남자. 남자.
그래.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보자.
진짜 상남자다.
큰 소리로 울면서 태어났단다. 세상아 정말 반갑다. 나이가 어리다고 비웃지 마라. 사나이란다. 사랑이 뭐냐고 묻지 마라. 나도 남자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폼나게 폼나게 살아간다. 나는 꿈 있는 남자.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나 진짜 소름 돋아. 나 진짜 소름 돋아. 나 진짜 소름 돋아.
처음에 귀여웠는데 이제 존경하고 싶어졌어요.
아, 지금 마지막에 남자가 보였어. 멋있다.
홍잠언 군 올 하트로 본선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네네. 자, 자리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난리 났어.
네네. 아, 네네.
우리 큰형이 챙겨주네.
네네. 옆에 있는 우리 도영군이 챙겨주고 있는데요. 도영군 지금 축하만 하고 있을 때는 아닙니다.